초밥 열 개 오천 원? 잠깐만.
한 거냐?
랜덤.
아니, 너무 싸서 지금 좀 수상하게 느껴지거든.
음.
시켜보자. 아예 시, 아, 리뷰를 보자.
야, 수구리 목소리가 좀 많이 피곤해진 것 같아.
아, 싼 게 비지떡. 어.
때문인가 봐.
목소리 톤이 간바로 이 톤이야.
싼 게 비지떡.
카제, 나 케오, 케오레 파크 해도 돼?
네.
만약 안 된대.
아니.
그래?
아니, 랜덤 두 번 돌리세요. 다 랜덤 돌리니까, 저희.
아, 랜덤 돌려야 돼?
아, 랜덤 돌렸어? 미안.
아.
풀어나왔어.
음, 뭐,
님들 지금 할 거 없나요?
오랑기 하고 있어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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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말고 추천하는 거.
노란게 하고 있어.
아. <laughs>
아,
오랑개를, 오랑개를 하고 있는 건 저도 행아웃을 들어오고 게이스로 박승순이 키고 있으니까 알고 있습니다.
아, 예.
그것은, 그것은 전 세계가 인정하는 부분이고요.
알겠어.
음, 전 피자요. 추천.
자, 페페로니 피자겠지.
난 치킨.
<laughs> 페페로니 좋아요.
홍 좋아요.
나는 너를 알고 있다.
페페로니 좋아요.
페페로니 빠져버린 카제.
페페로니 피자.
야, 카제, 페페로니 피자가 좋아, 내가 좋아?
페페로니 피자지.
페페로니요.
널 왜 좋아해?
당연하죠.
페페로니 피자가 좋아, 피곤이 좋아?
페페로니 피자지.
센파이요.
아, 사람이 음식 있고
<laughs>
내 미아가.
사람이 있지. 사람 있고 음식 있습니까? 음식을 좋아해야 합니다.
먹고 살아야지.
센파이지.
카제, 카제도 먹고 살아야지.
내 미아 왜 실한테가 있냐?
몰라. 여기 어디야?
그러면 공격! 이겼다. <laughs>
아니야. 뭐야 이거? 저리 꺼져.
미아.
아, 씨발.
<laughs> 내 미아.
<laughs> 미아 쓴 죄.
그냥 가고 있을.
아, 저에게 킬수를 주기 위해.
야, 너 저러고 싶은데 때리고 싶냐? 야,
<laughs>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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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그냥 무시하고 지나는 게 어때? 그게 너의 딱 좋을 것 같은.
안 싸울게, 안 싸울게.
저 방,
늦었잖아!
방치 플레이.
<laughs> 씨. 아, 근데, 아, 뭐야. 주사위 돌리려고 할 때마다 호루라기 불고 있네?
걔, 걔 체육승 선배.
아니요, 더러워요.
아, 어, 뭐야?
어.
승승승승. <laughs>
아, 예. 왜 또?
도대체 익스텐션 얼마 쳐넣었으면 나한테 두 장이 나와 있어?
미안해. 아, 뭐야 이거?
뭐 얻었어?
미라클 씨발.
핫바 얻었어?
핫바. 어디다 쓰라고?
저 근데, 유키가 갖고 있으면 개사기인데?
아, 뭐야? 아, 이게 아니었구나.
아, 하이퍼 하나 더 드셔야죠.
야, 나 뭔가 많아. 내 등에 둥둥 떠다녀.
하이퍼 못 얻었네.
이게 뭐야?
<laughs> 저 버프요.
살려줘. 내 몸 안에 뭔가 일어나고 있어.
나, 나니카, 나니카가.
나니까, 어, 나니까, 바, 바토르. 사. 예.
와우.
아, 씨발.
와우.
그것도 셜리.
아, 이거 분식집에서 돈가스랑 오므라이스 시켜가지고 먹고 싶은데 배달이 안 되네.
어? <laughs> 이딴 카드를 주네?
뒤에 선택. 어... 너한테 가장 치욕적인, 치욕적인 죽음을 주지. 죽어라. 안 죽었어.
와, 살았어. 우와.
뭐,
저걸 또 사네.
우와. e스포츠.
카드한테 싸움 걸어. 죽든 싫든 너한테 죽을 거 아니야.
어? 어? 휙! 구! <laughs> 아, 너무 좋아요.
으, 변태.
아, 진짜 변태 새끼. 어?
<laughs>
하이퍼네. 뭐야? 카드 다섯 장!
아씨.
카드가 다섯 장! 아, 행각 꺼도 되겠다, 이제.
아, 근데 이거 너무 쓰레기 같은 하이퍼 나한테 왜 준 거지?
자, 야, 있는 게 감지덕지지, 씨.
아, 잘못 갔다.
아니, 뭐, 어떻게, 씨발, 사과 나는데 이거 아무도 못 먹냐?
저 멍청해서 그래.
뭘 했냐? 뒤질래?
아무도 안 했어요.
그래도 이거 미라클 파파 피를 완전히 회복해준대. 회복용으로 써야겠다.
으아. 망했.
해피 이가 좋긴 하네. 음,
음,
얘 귀여워.
음,
응?
응?
음,
쟤 귀엽다고.
음,
아, 나도 오랑게 볼래.
음. 아, 볼 거였어?
아무도 화공 안 해.
기다려봐. 다시 켜줄게.
아, 계란빨래 진짜. 뭐하냐. 이거,
아니, 다 있길래 안 타도 되는 줄 알았지. 노나메가 귀엽다고?
응, 개 귀엽지.
아,
파, 머리가 파란색이긴 하네.
대가리 부수고 싶네.
보니까. 카즈네 싫어하는 캐릭터가 참 많아.
마치 너를 싫어하는 것처럼 말이야.
불만? <laughs>
아니야, 카드 난
음.
그냥 내가 너한테 질문도 안 할게.
Hello?
<laughs> 어?
들리나요?
뭐야?
네, 들립니다.
안녕.
귀신이다.
아, 잠깐만, 아, 저거, 아, 네, 됐어요.
귀신이다.
아, 그, <laughs> 감사합니다.
그분의 목소리가 들려.
아, 씨, 깜짝 놀라. 아우.
나 방금 내가 프로토스의 뇌수가 연결이 됐나 이 생각했어.
아이, 그, 잠깐만. 잠깐, 나 구스미한테 상황 설명해야 될 것 같은데? 아, 아니, 아, 집중이 안 돼.
웅성, 웅성, 웅성. 아무 일도 없었다.
두둥.
좋아, 좋아.
좋아, 좋아.
나보시 말을 했대, 씨발. <laughs> 야, 피콘 나버린 척 해봐. 나, 나버린 척.
안녕하세요, 나이트봇입니다.
아이씨.
나보 우.
돌았나봐.
<laughs> 아니, 그걸 어떻게 말해?
야, 이 미친 것들아.
아, 되게 웃기네.
아, 너 뭐야, 노르바일이야?
이게 이네.
이제이네.
아, 노나미 음악 너무 좋아.
나, 나한테 보이스를 넣은 기억이 없는데. 이 캐릭터는 유키입니다. 하지만 하이, 쓰나 하이퍼는 데인저러스죠.
오?
<laughs> 내가 어이없던 이유가 저거였어요.
뭐지? 야, 뭐, 악의 두목. 기타, 기타자. <laughs> 님들 이벤트 카드 좀 많이 넣음.
네?
이벤트 카드.
이벤트 카드라뇨? 그런 거 없,
아니, 되게 넣었냐고.
그런 거 없어요.
없어?
없어.
쇼가나이.
저한테는 있어도 신이한테 줄 건 없어요.
아니, 아, 그 소리가 아니잖아.
<laughs> 아, 이거 뭐야! <laughs> 잠주에 히오스가 하나 있어.
알아, 그냥.
<laughs>
셀프에 그냥.
아, 히오스 가자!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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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텔, 왼쪽!
아! <laughs>
어, 뭐야.
어,
어?
어.
야, 내 걸 가져가!
아, 니가 줬어.
용?
비건, 너네 가, 이씨.
남의 걸 가져가다니 비겁하다.
하이퍼가 저기 있네.
아, 씨발. 아! 오, 하이퍼 안 버렸어. 하이퍼 안 버렸어.
저 그 와중에 카즈님이 깐 거였네.
뭐야?
참극이요.
창고?
님 뭐 얻은 거 없어요?
어, 아니, 없는데?
님 이 쓰레기. 악의 두목으로 깐 거서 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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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서, 아, 아, 그거 있구나.
어.
아, 그게 창극이었고, 거기서 얻은 게 그럼 불타오른단가?
아,
아, 아, 오케이, 이해했어요. 까니까.
이쿠소, 피콘 너한테 가장 치욕스러운 죽음을 주마. 뭐야, 왜 사야, 나.
아.
아, 뭐야.
초조의 진심부터 때문에.
아!
아.
오늘 저녁 초밥 이십 개 물냉면 하나 갑니다.
아, 나 이벤트 카드 그거 썼지.
합격!
깜빡했다.
축하드려요.
예. 아, 예.
그루트.
아, 예.
그루트.
넌 그루트가 아니야, 병신아.
음, 나무는 <laughs>
극딜 드셨다.
심하네.
저 새끼 또 오겠네. 오든가.
싫어, 나 이거 할 거야.
그래. <laughs>
에라이. 어?
너 이제 그 뭐냐, 엘사, 엘사였나? 엘사야.
레디고.
와, 근데 진짜 잘 드셨다.
그리고 어, 하이퍼 있네.
모두 다 족가버려.
극과 극이다 이거. 아이고.
아!
어, 개구리.
이거 저걸 족.
아, 그러네? 풀피되네?
음.
이쁘소.
야, 나 잠깐만. 나 아직 배틀 안 했지?
어.
왜 제 화면 멈춰 보이죠?
아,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?
아, 지금 이예요?
어?
응?
코치 콘나.
어? 순간 뭔가 했네.
코나이데. 코나이데. 이타이요. 오토상, 오카상, 이타이요.
<laughs> 이걸 사네, 근데. <laughs>
따이. 다음, 다음 판에 죽을 것 같은데.
저예요.
가.
아!
네, 도러프.
제발!
예, 빨리 가.
아이!
가, 어서.
띵띵. 카제, 아웃도. 뭐야, 이거. 어.
아까 얻었던 하이퍼, 카지니 거. 기지 주먹밥.
아닌데, 지금은.
이, 기지 주먹밥.
왜 다들 스타가 없어, 하나도? 아무도 백을 안 넘어.
널 죽이고 먹을 거야.
아. 디게로.
아, 초밥 이십 개 물냉면 대기 중. 기모띠. 너무 기대된다.
아. 코치 콘나.
<clears throat>
세 개.
죽어라!
자.
카제. 지금 갈게.
아, 씨발. 아, 배고파. 나 저 드럼 소리가 좋더라.
아, 지속 체스터가 있네?
드르든 드르드른. 바뀐 지 얼마나 됐다고.
음.
Hi, welcome to Chile.
웰컴?
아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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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<laughs>
아, 내 앞에 카드, 카드 얻을 수 있잖아. 카드, 카드, 카드.
응?
카드 얻을 수 있어. 카드, 카드, 카드.
아니야, 나 패, 그냥.
아, 아니, 아,
덤벼라. <laughs> 한마디로 하자면 덤벼라.
아. 이걸로 합의하지 않을래? 비, 비긴 걸로 하지 않을래?
같이 가자.
아, 비, 비긴 걸로 하지 않을래?
같이 가자.
비, 비긴 걸로 하지 않을래?
요니꼬.
<laughs> 아니,
<laughs> 무섭다.
이게 뭔지 알아?
같이 가.
아, 씨발.
어, 같이 가.
피콘나. 나는 살 거야. 어떻게든 살 거라고. 살 거야. 아이. 아이고, 의미 없다.
아, 아, 죽네, 이게. 자, 괜찮지? 스타 많이 줬다, 야.
피가 일인데.
갑자기 합리화. 뭐야, 너 왜 공격이 사야?
잠깐만.
아이, 구, 왜 아까 구 나온 거지?
일, 삼, 사, 오, 육.
어.
파이프 얻으려고?
뭐야, 이건 씨.
고작 그것 때문에.
아니, 이것도 할 겸. 삼.
그건 삼, 어, 좋은 삼 뜨네? <laughs> 하이퍼 효과 받지 않아.
잠깐만, 뭐였더라?
<laughs> 쟤 까먹었어, 얘. 아, 끝났어, 얘 까먹었어.
어?
단기 기억.
야, 뭐였냐?
<laughs>
별 뭐였냐? 별 뭐였지?
안 봤어요, 저 근데.
나도 안 봤어.
이거다! 아, 씨발.
근데 스타 없네.
배 됐네.
<laughs> 아, 스타 얻으셨네!
배 됐네.
<laughs>
마스터. 아재.
네.
너 하이퍼 뭐였더라?
저요?
어.
어, 구십 퍼센트 확률로 자살이요.
어.
어?
<laughs> 뭐야, 저게. <laughs> 갑자기, 씨.
대충
자살했네. 와, 진짜 자살했네. 내 거니까 저거, 결국은. <laughs>
아니, 구십 퍼센트라길래 난 또 뭔가 했지?
어, 구십 퍼센트 자살했네, 진짜. 내 캐릭터가. <laughs>
리얼로? 아, 그럼 전 이만 여기서 가도도록.
쓰레기.
에이아원. 노래 되게 사이퍼틱하다. 기모츠와루이.
정말로.
아, 이가 부족해서.
이.
이,
아, 갑자기. <laughs> 아, 아까 전판에, 전판에 템빨 들어. 계속 이만 떠서 들어갔어.
이,
<laughs> 아, 아, 이 벌레 새끼 있어, 왜.
뽀뽀뽀뽀뽀뽀뽀.
아, 히, 히로라기 엄청 귀엽다.
따.
저거, 저거 대가리 쪼개버려야 돼.
바토르.
그러니까 빨리 얻어야지, 저거.
저거 그거야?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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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 퀘스트로 얻는 거야? 아니면 원래 풀려 있는 거야?
<clears throat>
저거? 그, 내, 뭐야, 확률적으로 얻어, 저거.
뭐야? 확률적으로 그냥 얻는 코스튬 같아요.
응.
그니까, 이거 뭐지, 이거?
그거 일단 이번 애들 그거 하면은 그거 교보가 될걸요, 애들 다? 스토리 본 나와서 교도?
그것보다 이거 내 카드 누가 가져갔어? 이거 빼든 사람이 가능한 거 아니야?
음, 피꾸맨이 가져간 것 같은데.
아, 그래. 피콘, 그, 내가 너한테 뭐 줬더라? 그때 하이퍼 두 장이었었구나, 나한테. 아, 오사비트? 다행이네.
아니, 쟤는
음. 마린못.
기억력이.
아, 내가 좀, 아니, 방금 얻은 카드인데 몰랐었던 카드.
에... 타타카이! 라이더 시테! 코레다!
나,
어?
어, 맞다.
What? <laughs> 되게 일이야? 아, 나 왜 이래, 문 진짜? 오늘따라? 아!
니 아마 그 파편 두 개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? 야, 파편이라니까 존나 생각난다.
아, 왜 이럴 때도 잘 나오냐? 날 죽여라, 그래, 씨. 더러운 게임아.
그, 그래서 왜 배틀 걸어서 손해를 봐.
아, 어이가 없네, 진짜.
막가잖아,
그것도 나 스타 제일 없어요. 찐따예요. 아까 전에 신이 가,
그래, 그거도 뜯어갈 생각이었죠.
왜 뜯어가.
쓰레기 새끼.
<laughs> 그래. 왜, 왜 보스 발표인데 배틀을 걸어.
아,
아니란 판단이에요.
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.
아니란 판단.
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.
그 판단 때문에 카수이는 널 배나.
어, 나 재밌는 짓 좀 할래.
네? 어.
짠.
That's on!
야, 나 주위에 뭔가 많이 돌아다녀.
내 거였는데, 저거 내 거.
힘의 대, 힘의 대가.
아!
아, 내 거. 나 이 판 엄청, 어차피 망했는데.
어?
어.
태양만세?
태양만세.
이 판 망해서 지금 그냥 쓰려고.
모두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!
너다. 어.
어.
좋았어.
어.
좋았어. <laughs>
야, 그래도 카제가 죽여준 거네.
센파이 일로와. 내가 공격하러 갈 테니까. 아, 마침 바닥도 얼었네.
와, 나 팔았다! 한 번 더!
<laughs>
절대로 싸우지 않겠다는 의지가 보이. 나?
난 너희와 싸울 생각이 없다. <laughs>
와, 뭐야 저게.
그거 아주 백트랙. 아, 아니네?
어, 아니네. 미.
아, 왜 가지 못하니.
잠깐만, 카제 내가 여기서부터 너까지 거리가
카드운 봐. 하이퍼맨 세 개 얻었다니까. <laughs> 이게 뭐야?
전에랑 같네요.
그니까.
피곤 죽이러 갈 거야, 카제?
네.
그래? 그럼 육이 나와야 되는데?
응?
나올 수 있습니다.
그래. 내가 널 죽인다는 선택지는 어때?
음, 꺼져요. 기분 더럽거든요. <laughs>
아, 온다.
Hey, come here. Oh, welcome.
음, 내가 원래 이것까지는 안 쓸려 했는데.
<laughs> Welcome my schoolhouse.
미친.
아니, 그냥 좀 그래서 그냥 확실하게 조지고 싶었어.
<laughs> 아, 즐겁네. 멍청한 녀석.
뭐? 아니,
그렇게 꼭 절 주신데 다 써야겠어요?
그렇게 도계자 하면서 하려, 하는 말 같진 않은 것 같아.
어, 어.
두 개서 할 생각도 없는데 뭔.
주감.
아니, 지금 도계 잡고 있는 거 아니야 저거?
저거요? 저 무릎 꿇는 거잖아요.
그래? 어차피 나 이거 이길 마음 없어. 나 저거 뭐냐, 파편 모아야 돼.
파편이 아니라 파츠.
파츠나 파편이야. 파편이 더 멋져 보이잖아.
파편은 안 돼요. 저작권 걸려.
왜?
저작권 걸려.
원작자한테 물어보자.
<laughs> 진짜 물어봐.
<laughs>
뿌뿌.
뽀뽀.
아니, 저거 호랑이 뿌뿌가 아니라 피휘거리잖아.
이건가? 쭉. Hi.
Hello.
Hello.
Hello. Very good.
피버타임.
그런 거 없어요.
시끄러.
과연!
아씨.
아까처럼.
신앙!
아니야, 이건 강
아, 아깝다.
아, 모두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!
리얼 신앙이네.
본인.
넣어버릴 것 같아.
푹. <laughs> 구십 퍼센트로 자살합니다. 특. <laughs> 특.
뜻.
푸. 그래, 많이 죽었다. 다 쓸모없는 거다.
구십 퍼센트로 자살합니다. 특.
좋았어. 진님,
일어나.
나 앉았어.
저, 저 채팅창에서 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말고 빨리 확인하해요.
뭔 소리 했어.
개소리하고 하네. 스타키의 밖으로 살, 살짝 빠져나온 거 이지랄하고 앉아있는데 뭔.
끌어! 씨발, 어, 내 취향 좀.
왜 뚫어?
아따라.
네 취향을 존중해주기 전에 다른 사람들이 하고 있는 게임을 존중해야 되지 않을까?
이 게임 망했어.
아, 저걸, 저걸 일이 나오네.
멈춰봤자야 있는 게 없어. 으, 다 탈려.
신사정이면 메이드 뽑게, 여자가 신사정이면 메이드 뽑밖에 생각이 안 난다.
빨리 좀 이겨봐.
아, 부타 없어.
내가 스타를 그렇게 잘했는데 이기지도 못해? 한심한 녀석.
돼지 새끼 한심하기 짝이 없구나.
으, 한심한 녀석. 으.
<laughs> 답이 없어.
이렇게 잘
센빠이가 이겼네.
응. 얘 키꾸맨 이겼네. 내가 그, <laughs>
이응이 배신당했어.
나는데.
흠, 저 하이퍼 어디로 가겠어?
나도 못 얻었는데. 얻어보세요, 한- 한번.
음, 뭐야 이거.
궁금해.
블레이스는 레디 고.
<laughs> 왜 저래?
스파클링 피니쉬! 예, 예!
내가 보기엔 차가 나올 것 같아. 씨발.
히오스.
여기 어디야?
귀여워.
엄마 집에 가고 싶어.
집에 가야지.
넉아웃. 넉아웃 파이터.
듀어라. No, 아, 파이어.
아유, 그렇게 울지 마. 울지 마. 그럴 수도 있지.
맞아요. 그럴 수도 있죠.
맞아. 그럴 수도 있지.
레디 고. 육
아, 잠깐만. 아, 따, 따, 씨.
못 먹음.
나오면 게임 이기 이겼네.
됐다.
<laughs> 축하해.
네가 이겼어.
아신이, 아신이 이기셨네. 축하드려요.
새끼.
아까 못 이긴다면서 거짓말 하신 거네?
아유, 이겼네.
아, 이겼네.
축하해. 오메데또.
<laughs> 왜 또, 아씨, 나도 눈.
어, 이거.